반갑습니다. 승리의 기운을 전하는 백승입니다. 저희 백구팀 이천이십 년 어, 기본 이론반 강의에 대해서 이제 안내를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 강의 일정입니다. 아, 저희가 개강은 일월 십일부터 이제 강의 시작을 해서 어, 삼월 육일 이제 종강을 합니다. 아, 그리고 강의 요일은 아, 매주 화요일과 금요일 아, 오전 열 시에 이제 강의가 업로드가 됩니다. 그래서 요때 업로드되는 강의 개수는 그죠? 네 개에서 여섯 개 정도가 이제 업로드가 돼요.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강의 진행 순서입니다. 아, 저랑 구자경 선생님이 동시에 이제 강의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수학, 과학, 영어, 국어, 그 다음 마지막 총론과 창의적 체험활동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그 다음 구자경 선생님은 미술, 음악, 실과, 체육, 사회, 통합교과, 도덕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금요일날 총 네 개의 강의가 업로드 된다라고 하면 어, 수학이 이제 두 개, 미술이 두 개, 이렇게 이제 업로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우리가 기본 이론반에서 다룰 강의 내용은 어, 크게 이제 세 가지입니다. 어, 첫 번째는 이천십오 개정 초등교육과정 원문입니다. 즉 교육부에서 이제 만든 문서죠. 요걸 다루고요. 아, 그다음 각 교과별로 있는 어, 지도서 이제 총론도 있고 이제 각론도 있을 텐데, 각론이 이제 실제 교과 내용이죠. 이 교과 내용은 저희가 각론반에서 이제 다루게 되고, 이 기본이론반에서는 그렇죠, 저희가 지도서 총론을 다루게 될 거예요. 아, 그다음 세 번째는 각 교과별 교과 교육론입니다. 그래서 수학 같으면 이제 수학 교육론, 사회면은 사회 교육론 이런 것들을 이제 다루겠죠. 자, 그다음 이제 마지막은 교재 및 강의 자료입니다. 일단 첫 번째 이제 기본 이론서입니다. 자, 저희 백구 초등교육과정 기본 이론서가 총 네 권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기본서고, 아, 그다음 저희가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할 때 이제 판서를 하겠죠. 그 판서된 내용들을 이제 판서 노트를 이제 제공을 해드립니다. 아, 그러면 어, 강의가 끝나고 나면 여기에 선생님들이 필요한 내용들을 좀 더 뭐 보충을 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보충을 해두시면 어, 별도의 단권화 자료 만들 필요 없이 여기 이제 하나의 단권화 자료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희가 이제 개념들을 하나하나 이제 정리를 하고 나면, 그쵸, 거기 개념에 맞는 기출 문제들을 이제 하나씩 풀어 나갑니다. 그래서 지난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이십 년간 기출되었던 문제들을 모두 이제 기본 이론 문제들은 다뤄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 개념이 어떻게 이제 적용이 되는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아, 그다음 그렇죠? 마지막은 이제 저희가 이제 강의가 끝나고 나면 그 복습을 이제 할 수 있는 빵꾸 퀴즈를 이제 제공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 빵꾸 퀴즈는 말 그대로 아, 네모칸을 이제 채우는 겁니다. 복습을 위해서. 자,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인터넷상에서 이제 답을 입력해서 이제 푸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프린트를 해서 이제 푸셔도 돼요. 그렇죠? 근데 그 인터넷상에서 이제 정답을 입력하고 푸시면, 그렇죠? 그러면 요게 이제 저장이 됩니다. 자동으로. 어, 저장이 되어서 맞는 문제도 있고 틀린 문제도 있겠죠.
그래서 틀렸던 문제들은 나중에 싹 모아서 한 번에 이제 묶어서 풀어볼 수 있는 오답노트 기능들도 이제 제공을 해드려요. 아, 이렇게 해서 이 빵꾸 퀴즈를 이제 잘 활용하시면은 아, 복습하는 데 이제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 판서 노트를 통해서 개념들을 정리를 하고요. 아, 그 다음에 기출 문제를 통해서 이제 개념을 실제 이제 적용도 하고 응용도 시켜보고, 그 다음 마지막 이 빵꾸 퀴즈를 통해서 이제 복습까지 이렇게 해서 어, 기본 이론 내용들을 어, 빈틈없이 이제 공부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선생님들은 저 마음만, 마음만 가지고 이제 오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저희가 개강 때 이제 뵙도록 할게요.